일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육십삼 면입니다. 사백육십삼 면 말씀 십칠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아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딸이 헛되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같이 읽습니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밤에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 기도의 제목도 주시고 기도의 응답도 주시는 복된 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큰 패배를 당했습니다. 전쟁에서 지고 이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또 그동안 이스라엘이 많은 대적들, 대적들과 전쟁할 때 뭐 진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 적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죽습니다. 왕이. 그것도 왕자가 죽습니다. 자, 왕과 왕자가 한꺼번에 다 죽는 일, 이런 일은 드뭅니다. 간혹 전쟁 가운데 왕이 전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왕자까지 죽어서 어떻게 말하면 왕족이 다 그 더 이상 민족 자체가 완전히 이제 사라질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은 정말 국가적인 엄청난 위기죠. 이런 위기가 닥쳤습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이 가나안을 점령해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실패한다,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은 다윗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되었습니다. 헤브론을 중심으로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부족들을 일으켜서 그들을 지금 다스리고 있었던 이 다윗에게는 이제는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것도 자연스럽게 승계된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요나단과 사울 왕의 죽음으로 인해서 가장 수혜를 받았다, 최대 수혜를 받은 사람을 따지면요, 바로 다윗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그들의 죽음을 어떻게 받았을까요? 아, 드디어 때가 왔구나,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받았을까요? 아니면요, 그는 이, 이 부분을 어떻게 받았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좀 하고자 합니다. 지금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을 지금 그 죽음 자체를 너무나 크게 슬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처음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슬픔을 억누르지 못해서 지금 조가를 부르면서 그 슬픔을 달래고 있습니다. 자, 이 조가가 얼마나 슬펐던지 그 구절 자체 자체 구구절절 슬픔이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슬픔이 자신만의 슬픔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슬프다, 내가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람이 죽었으니 너무 안타깝다, 이 정도가 아니라 유다의 슬픔으로 유다 민족에게 가르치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슬픔을 기록해둬라. 야살의 책이라는 데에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물론 야살의 책이 오늘날 남아있지는 않습니다만 그, 그 책에 기록해서 남길 정도였습니다. 좀 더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왕조든지 그 정권이 바뀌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 왕조를 지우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인지상정이죠.
어떻게 보면 전 왕조를, 왕조에서 잘한 것에 대해서도 비하하죠. 그 뭐 별거 아니다, 잘못됐다, 이렇게 해서 오히려 비판하죠. 반면에 자신의 치적은 높이는 것이 그게 보통 정치가들이 하는 일입니다. 자, 그것이 왕조만 그럴까요? 여러분, 그게 왕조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정권이 바뀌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옛날 대통령은 잘못했고 지금은 잘하고 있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뿐만 아닙니다. 회사의 씨이오가 바뀌면요, 사장님이 바뀌면요, 전 사장님보다는 지금 잘하는 거죠. 그 보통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알고 있는 사고방식입니다. 이렇게까지 다윗이 슬퍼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지난, 지난 왕 사울과 요나단에 대해서 뭐 슬퍼한다 정도까지는 이해를 한다 쳐도 백성들에게까지 조가를 불러서 그들, 그들에게까지 이 슬픔을 전하면서 참 이런 슬픔이 다시는 우리에게 없었으면 좋겠다라고까지, 특히 이 사울 왕과 요나단의 이름을 언급하면서까지 이렇게까지 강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자기에게 모든 관심이 오게 해야 되잖아요. 왜 지나가는 왕조를 자꾸 강조하게 하고 그들을 생각하게 할까요? 혹시 다윗이 고도의 정치적인 전략일까요? 지금 사울과 요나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길보아 전투에서 죽임을 당했잖아요. 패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 왕조가 이렇게 죽었다, 이렇게 실패했다, 이걸 일부러 각인시키려고 일부러 조가를 막 불러가지고 겉으로는 조상하는 척, 애곡하는 척 하면서 어떻게 보면 한방 먹이고 있는 그런 모습일까요? 과연 다윗의 속, 속 내용, 진짜 진심이 무엇일까요? 자, 다윗이 어떤 진심이었는지는 이제 이 성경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의도를 우리가 금방 파헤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진실로 그들을 조상하고 있고 애곡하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고요? 바로 이 성경의 조가를 기록해 놓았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다 속일 수 있고 다른 사람은 다 넘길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죠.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중심이 너무도 슬퍼하고 있고 너무도 애통해하는 그 마음을 아시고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실제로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왕 그 사울의 죽음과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한, 패, 패전당한 그 슬픔을 안타까이 여겨서 다시는 이런 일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순수함과 진정한 슬픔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는 것이 오늘 조가입니다. 비록 전쟁에서 죽었지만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용사였습니다. 실제로 사울은 전쟁을 참 잘하는 용사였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사랑하는 형이요 용사였습니다. 뒤로 물러설 줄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의 죽음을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애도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먼저 두 용사의 죽음을 애곡하고 그들의 용맹이 온 백성에게 제대로 기억되기를 원하였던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아멘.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이십칠 절 읽습니다. 시작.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안타까운 두 용사가 죽었다, 두 용사가 쓰러졌다, 두 용사가 엎드려졌다, 계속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죠. 그걸 반복하면서 그 죽음을, 죽음을 애곡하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이 일 때문에 블레셋의 도시들이 이 개가를 부르거나 즐거이 여기지 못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블레셋 도시가 이미 즐거이 여겼죠. 개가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속되지 못하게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요, 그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심지어 길보아 산을 원망합니다. 산이 원망스럽다. 왜 산이 그, 그들의 죽음을 그냥 놔뒀냐 이거죠. 그래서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길보아 산이 정말 저주를 받아서 이슬도 비도 안 왔으면 좋겠다, 산아 밉다, 지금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민족을 위기 앞에서 죽음으로, 그 위기 앞에서 구하기 위해서 죽음으로 맞선 두 용사의 용기를 온 백성 앞에 드러냅니다. 그리고는요, 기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죽은 자의 피 그리고 용사의 기름, 이것은요, 죽은 사람에게 그 진액, 진물이 나와서 응겨있는 그런 모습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최선을 다한 그들의 모습이죠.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시작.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아멘. 용사 중에 가장 그 강한 용사, 그들을 독수리나 사자에 비유하죠. 그런 용사였다라는 겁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후퇴를 모르는 용사 중에 용사였고, 또한 그들의 생애는 마지막까지 민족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쳤던 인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을 위한 그들의 생애, 마지막 생애는 아름다웠다. 그리고 결코 그들이 뒤로 물러서지 않고 후퇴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함께했다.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용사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그들의 죽음을 추모하며 최대한 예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윗이 가장 사랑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요나단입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도 진솔하게 가슴에 와닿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모두의 심금을 울리기에 충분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시작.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아멘. 요나단은, 요나단은 다윗을 처음 만날 때부터 다윗을 좋아했습니다. 다윗을 마음에 들어했죠. 그리고는요, 다윗을 사랑하였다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친구처럼 대하였고 다윗이 위기가 있을 때마다 변함없이 그를 위기 가운데서 구해주었고 도와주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윗은 참 외로운 사람입니다. 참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계속 모함받고 도망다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진정으로 다윗이 마음을 줄 수 있도록 열어준 사람이죠. 자신의 유익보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세움받기를 원하는 진정한 대인배죠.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세움받으면요, 자기 자리, 자기가 지금 왕자인데 자기가 왕, 왕이 돼야 되는데 그 자리에 지금 다윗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되길 원했던 사람, 참 신앙인이요 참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요나단은 참 효자죠. 아버지의 잘못을 그가 왜 모릅니까? 아버지가 지금 다윗에게 잘못하고 있다, 이거 여러 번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창 맞을 뻔도 했잖아요. 그러면서도 끝까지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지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아버지 앞에서 아들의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이게 쉽지 않잖아요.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건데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합니다. 왕자로서 자신의 직무를 감당합니다. 지금은 죽음이 자기 눈앞에 있어도 나라를 지키고 그리고 왕자로서 군사들과 함께 전쟁에 참여해서 목숨 다하기까지 그의 자기의 할 일을 다하고 있습니다. 참 용감하게 적과 맞선 참으로 멋진 사람, 참으로 사랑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이에 다윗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사랑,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사랑, 지금 요나단이 자신을 사랑해준 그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더 크다라고 최대의 찬사를 요나단에게 올리며 그리고 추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 조상하고 애곡하는 이게 사울과 지금 요나단을 욕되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잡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복잡한 시대에, 힘든 시대, 서로가 견제하는 시대, 서로에게 자기의 마음을, 속마음을 들키면 손해보는 시대, 여러분 그런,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에게 표정이 들키지 않아야 되고 상대의 마음을 읽어내야 되고, 여러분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서로 속이면서 서로의 이익을 찾기에 급급한, 어떤 계약을 맺어도 조금 더 내가 유리한 쪽으로 가야 되고 저 사람보다 더 차지해야 되는 그런 경쟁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야 겨우 그 가슴 아픈 진심을 드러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참 이런, 이런 거 있죠. 자신의 마음은 진짜 이런데, 자신의 진심은 진짜 이건데, 그걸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이 안 믿어주니까, 또 쉽게 말하면요, 다른 사람이 그걸 나를 이용할 것 같으니까 표현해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는 겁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그 진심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참 그런 안타까움 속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윗의 진실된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이익 유무를 떠나서 조가를 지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자기에게 손해일 수도 있는데 자기의 감정 낭비이고 또 이것 때문에 오히려 피해볼 수도 있는데도 그는 최선을 다해서 조가를 지어서 자신의 슬픔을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사람끼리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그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이 얼마나 복잡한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틀어진 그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은 더 어렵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어느 한쪽이 죽고 나서야만 마지막 한 사람이 이미 죽은 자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풀어내야 되는 참 어떻게 보면 엇갈린 그런 참 안타까움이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서로를 이해하면서 서로를 안아주면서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요? 서로에게 위로를 건네면서 함께 부둥켜 안고 기뻐할 수는 없을까요? 자신의 마음을 잘 드러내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좀 손해보면 어떻습니까? 남들에게 마음 좀 들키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내 진심이 통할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내 진심을 보여주면 그 사람이 뭐 그걸 보고도 그걸 이용하면 이용당하면 되는 거고, 내 진심을 알고도 속이면 속임, 속임 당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걸 무서워서가 아니라 내 사랑과 나의 진심을 드러냄으로써 서로 오해하거나 서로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진심을 보여줌으로 오히려 관계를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심플하다 그러죠. 좀 더 단순하게 그렇게 사는 방법은 없겠습니까?
다윗은 이십 년간 사울과의 복잡한 인간관계를 가졌습니다. 너무나 불편하게, 너무나 괴롭게 지냈습니다. 요나단에 대한 그 사랑을 미처 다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그를 붙들고 나는 형이 좋습니다. 나는 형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얘기 마음껏 하지 못하고 그저, 그저 긴박한 순간에 그냥 살기 위해서 만났던 그런 많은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 모든 아쉬움을 가장 아름답게 정리하면서 자신의 슬픔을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표현하기 어려운 그 자리에서 어쩌면 가장 가까이 할 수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 사울이 누굽니까? 자기의 장인입니다. 가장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이죠. 요나단이 누굽니까? 자기 지금 처남이잖아요. 가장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죽음 앞에서 다윗의 진심과 그 순수함, 그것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접근한 이 모든 것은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머리 쓰면서 복잡하게 많은 것들을 고려하면서 살아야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애쓴다고 잘 통과하는 건 아니죠. 그렇게 한다고 뭐 결과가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런 복잡한 인생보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듯이 나와 가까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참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함께 기쁨을 나누면서 그들이 있어서 기쁘고 옆에 있어서 행복한 그런 참 아름다운 모습으로 산다면 결코 우리의 인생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인생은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참 이 모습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과 많이 닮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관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의 그 관계, 그리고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 다시 한번 점검하는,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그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해보는 그런 복된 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울과 요나단을 먼저 보낸 그 다윗이 참으로 두 용사를 기리면서 참으로 복잡했던 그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며 그 진심을 드렸던, 그렇게 애곡했던 곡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서 그 슬픔과 그 진심이 그대로 담긴 것이 오늘 우리에게 전달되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도 다시 한번 이런 우리의 인생을 정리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그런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의외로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의 관계에서 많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면서 이리 부대끼고 저리 부대끼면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서 그렇게 해서 내 생각이 내 계획대로 그렇게 성공하는 그런 인생보다 좀 더 진심을 대하고 좀 더 사랑으로 대하고 좀 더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우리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사람과의 관계를 하는 이 모든 방법이 좀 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 주신 대로 우리도 그처럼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